아, 개웃기네. 역시 모데는 밴해야지. 어? 저번에 한번 나랑 만났던 것 같은데? 모랑 모랑 밟은 피오라 해봐야겠다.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아, 근데 이게 쳐맞아? 방금 피한 것 같은데 왜 맞아? 아씨. 아, 존나 아프네. 후! <laughs> 이 맛이제.
난 죽은 목숨.
엥?
한참 나쁘네.
어? 아.
죽어라.
야, 이 씨발년아! 아! 야, 이게 말이 돼! 나, 나, 내가 이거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되지? 아, 개빡치네. 가갑다 왔네? 진짜 모대한, 모대하는 놈 아닐까봐 쉽게 같네? 모랑만 뜨면 보자, 너는. 야, 안 와주냐, 여기?
한 발 더 나와! 망설이지 마.
아, 잠깐만. 할만하지 않나?
적을
아, 이게! 제발 잡아주세요, 조이님.
더블 킬.
감사합니다. 밀어주시나요? 아이, 십팔. 아, 존나 아프네? 근데 대포는 그럴 가치가 있어.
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혼나시니까 언젠간 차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안하다, 얘들아. 못 봤다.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궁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
다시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고 우아하게.
아, 존나 뭐라 그러네 그냥. 어? 아, 누구 뭐 잘했대? 어? 짜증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한테는 안 서운하냐?
바로 가지.
왜 쟤네한테는 안 서운해? 어? 야, 얘 뭐야. 잡을만 하지 않아? 이걸 버려! 네 궁도 없지 않나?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와. 궁 있네? 궁 있네? <laughs> 야, 아까 궁 썼지 않나? 아까 궁 쓴 거 같은데? 아, 그지. 나도 궁이 있는데 쟤가 왜 궁이 없냐? <laughs>
적을 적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 녀석아.
제압되었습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얘 뭐하냐? 나한테 기회를 주다니. 후회하게 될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있나? 여기까지만 할게. 야, 잠깐만. 이제 내 시간이 왔는데 이거 라인전 끝나는 건 좀 에바지.
물러서지 않아.
누구야? 감당 되겠어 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민탑 그런 거 안 중요해 그냥. 어? 삼천이백 원짜리야 이거. 티아맷도 없는 피오라가 한 땀 한 땀 올린 그거라고.
바로 가지.
근데 이게 단점이 이 빌드가 템이 너무 비싸고 쿨감이 없다. 이걸 뽑을 바에 그냥 이렐리아를 뽑겠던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렐리아를 하지 왜 이걸 했지? 피오라를 뭐랑 갈 바에 그냥 씨발 이렐을 하고 말지. 아니 친구야, 너 그러다가 죽어 이 양반아.
덤벼봐! 눈 깜빡할
아, 미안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때 알아서 잡으쇼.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내가 꼭 보답할게. 사이드를 꼭 꽉 틀어 지워가지고. 또 top 해볼까 친구야? 난 선빵 먼저 치는 거 아니면 좀 피하고 싶긴 해.
준.
궁 있나?
감히 누굴 쳐.
아, 또 졌어 이 씨발. 아, 짜증나. 얘들아 미안해. 하지만 난 피오라니까 괜찮아. 아니 뭐 어? 정글이 뭐 top을 봐준 것도 아니고 어? bottom이 진 건 내 탓이 아니니까. 근데 솔직히 얘가 그냥 바보짓 한 거긴 하지만 내가 솔킬 두 번이나 냈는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새삼스레 생각해보니까 족같네. <laughs> 한번 더 해볼까? 이번엔 다를 수도 있잖아.
파괴되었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어라.
아, 드디어 이겼네 이 새끼 씨발.
학살 중입니다.
어, 강화 더블유 막아 뭐 다 쳐막아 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 피해 이 씨. 어, 어, 열뻗쳐.
적을 처치.
얘들아 내가 해냈어.
더블 킬.
길고 외로운 싸움에서 이긴 거야 난.
달처럼 보이는.
아이 씨발. 와 잠깐만. 좋은 승부였어? 아 근데 이렇게까지 힘들게 이겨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다. 아, 이거 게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 모랑이잖아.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어? 거기다 난 삐오라. 어? 이 어마무시한 고정들로 다 패버리는.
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
아, 쿨감 체감 확실히 좀 크네. <laughs> 아, 나 쟤한테 이 연패 하긴 싫은데? 빨리 밀고. 이제 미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 명이 내려가는 게 보였는데 지금 공사이네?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오케이, 인정. Yes. 일 차를 내주고 이 차만 지켜봐. 어떻게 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어 내가. 야, 이거 해. 어, 집 탔네?
학살 중입니다.
느리잖아.
적을 처치.
<laughs> 이 새끼가 써주는데? 반가워.
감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어, 안돼, 이건 안돼. 이게 다 멍청한 오리아나가 잘려줬기 때문에 일어난 거야.
베어버려.
오리아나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집시다. 오, shit, no! 야, 이 자식아.
어? 아우! 잡았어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쇼진으로 그 쿨감 챙기면 되겠다. 가엔, 쇼진 가엔 가면 되겠네. 쇼진 가엔. 오후, 산테야, 이번 판은 내가 이겨야겠어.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저번에 이겼잖아, 그 날먹챔으로. 어? 가나? 아니구나. 어때?
스타일 참 구리네.
고정딜인데 어때? 어? 어때 이 자식아? <laughs> 이렇게 그지같이 싸워도 이긴다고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어? 어때? 명존세 한번 맞아보니까, 어?
다시 해봐.
도저히 막을 수 없.
아, 야, 이게 살아? 나 왜 살아있지? 어? 나 살아있네? 거리가 좀 애매한데? poking 너무 좋은데.
망설이지 마.
이야, 때려, 때려! 어? 잠시만. 아, 너 뭐야? 야, 이 새끼야.
한 발 더 나와.
전장을
아, 넌 안 되겠다.
제압.
질긴 악연이다, 그지? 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 질긴 악연 이제 끝날 때가 된 거야. 너도 일로와.
날카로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뿅존세. 어, 존나 시원해.
마무리.
이거지. 뭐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벌써 심장 존나 떨려 이거.
길을 열어주겠어.
아, 쉣. 이렇게 오냐, 무슨 미친 새끼네.
달아오른다.
아, 이거 참.
개조 완.
어!
태양을 우리의 미래.
나쁘지 않은데요? 딱 다이브 봐주면은.
필토버를 위해
아이고 이를 못 썼다 이거. 아니 근데 뭐 씨발 니가 늦게 온 거잖아. 야 이걸 지불한가? 아 나
실패란 없다.
악씨 뭐하냐 얘. 아 뭐 어쨌든 잡았잖아 한잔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뒷무빙 살짝?
맞서 싸울 때
Oh shit 이게 맞네.
모두 전진.
아니 씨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니 왜 이렇게 세?
바로
어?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게 이게 된다고? <laughs>
힘이 솟구치는
에이
완료.
선 넘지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Oh shit. 그래도 이게 난입이 빠지니까 좀 무섭다.
맞서 싸울 때다. 미래를 맞서라.
안 될 것 같은데 블리츠야?
망치하지 마라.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미쳤는데 블리츠? 이걸 맞춘다고?
진보는 나의 힘. 느껴봐라.
올.
후끈 달아오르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뭐야 얘네 이거 치나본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서 싸울 때
더블 킬.
오호. 그렇지.
언제든 준비돼 있어.
<laughs> 씨발 개웃기네. 다리우스 씨발 레전드네.
전장의 지배자. 전사. 당신의
어 이걸 쳐! 네. 이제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아, 나 진짜 짜증난다. 근데 아니 미드 새끼는 왜 후pick을 안 하고 선pick을 바꿔준 거지? 아니 mid top 둘 중에 한 명은 후pick을 해야 되는데 지 혼자 씨발 일 픽 하니까 어? top mid 서프 다 후pick 쳐맞잖아. 짜증나네 그냥.
모두 전진.
아 뭐해 나. 아니 저기요, 이거 미친 거 아닌가요? 아니 심지어 W를 찍어가지고 씨발 그것도 못했어.
실패는 없다.
아! 아씨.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 나 존나 못하는데 근데?
힘을 느껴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두려움을 버려.
근데 얘 뭐하냐? 플래시 없나? 왜 지금 깝친 거지?
내가
아 진짜 왜 이러는 건데 이 새끼.
아, 잠깐만. 아! 아.
느껴봐라.
아, 또 지랄이야, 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뭐야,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씨발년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격 준비 완료.
어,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laughs> 네. 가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이거지. 어, 그래도 후반에 좀 뭔가 오는데?
뒤돌아보지 마.
오, 좋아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같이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뭘 피해? 꿀려면 먹고 용해야겠는데, 그냥? 어? 잠깐만. 야, 이 새끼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더블
오, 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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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 그렇지.
펜타킬.
이거 내가 계속 poking하고, 야, 이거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야, 그렇지. 이제.